계속해서 시드기야 왕 때에 선포된 심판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유다 왕궁에 내려가서 그 왕궁 문에 서서 왕과 그 신하와 그 백성들을 향하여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라 하십니다. 이렇게 선포하라 하신 이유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게 하여 그 자신들의 길에서 돌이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실 예레미야의 입장에서 왕궁 문에 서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그렇게 달갑지 않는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예레미야는 성전의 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다가 잡혀 매를 맞고 핍박을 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왕궁 앞에 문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것도 심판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은 결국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해야 되는 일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비단 예레미야만의 사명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권세자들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을 향하여서 오늘 우리에게도 심판의 말을 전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세상으로부터 영광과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환난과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로 이러한 경험을 이미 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전하는 말로 인하여서 본인에게 핍박과 환난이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는 왕궁 안으로 내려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심판의 말을 전하게 하신 이유는 그 백성들에게 기대하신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하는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에게 원하신 것은 바로 정의와 공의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사법적인 정의를 세우시기를 원하셨고 도덕과 양심으로 불리우는 공의가 세워지시기를 원합니다. 이 정의와 공의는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와 공의가 실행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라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탈취당하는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되며 다윗의 왕조 곧 유다가 황폐화되지 아니하고 보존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 유다는 멸망당하는 것이지요. 정의와 공의가 올바르게 실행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다윗의 왕조는 이어지겠으나 곧 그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는 날에는 결국 유다의 흥망성쇠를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공의가 지켜질 때 병거와 말을 타고 집 문으로 들어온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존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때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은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파괴됩니다. 결국 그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유다의 왕과 신하들과 백성들 그 어느 누구 하나도 정의와 공의를 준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시대를 되돌아봅니다. 과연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고 있는 사회입니까? 약자들과 또한 억압받는 사람들을 돌보고 있는 시대입니까? 오늘 우리 사회를 되돌아보면 참으로 갈 길이 너무나 먼 것 같습니다. 사법적인 정의는 무너진 지 오래여 법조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저 자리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법이 아무리 만들어지고 보완되고 있는데 바로 세워지지 아니하고 도대체 언제 정의가 실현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교회는 또한 어떠합니까? 주의 사랑을 실천하며 불의와 불평등과 차별 앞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외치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갈등과 차별을 부추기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이기적이고 폐쇄적인 공동체로 비치고 있습니다. 오늘 사회와 교회를 볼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뿐만 아니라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외쳤던 그 경고가 오늘 우리를 향한 경고가 아닌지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눈을 사회로 돌려야 됩니다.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에서 정말 실현되고 있는지를 살피고 또한 외쳐야 됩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얼마나 이 땅의 약자들을 위하여서 올바른 정책을 펴고 있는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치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주위를 되돌아보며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고통받고 소외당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줘야 되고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정의와 공의가 이 땅에서 실현되고 있는 것을 기준으로 하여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유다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심판을 명하십니다. 6절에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하나님은 유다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와 같이 되게 하셨습니다. 길르앗은 요단편 동쪽에 있는 매우 수풀이 우거지고 물이 풍부한 축복받는 땅으로 여겨집니다. 레바논의 머리, 레바논의 고원지대입니다. 솔로몬 성전과 솔로몬의 왕국을 지었던 백향목의 주산지입니다. 고대 연해 나라들이 이곳에서 주요한 건축물을 지을 때 쓰던 나무를 가져왔던 곳이지요. 그만큼 탁월하고 각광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이렇게 축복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유다는 어찌합니까? 불순종합니다. 그들은 정의와 공의를 잃어버렸기에 광야처럼 주민이 없는 성읍으로 만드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한 민족들이 이렇게 황폐화된 유다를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섬긴 까닭에 심판받아 망했다라고 조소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이지요. 결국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거부하고 우상 숭배의 길로 빠졌기에 그들은 이 땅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게 됩니다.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그들의 마음에 교만이 넘쳐났고 그들의 마음에 욕심으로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정의와 공의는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멸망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그들을 향하여 조롱합니다. 이방인들 그 스스로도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긴 유다를 조롱하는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만큼 유다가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 있다는 것이지요. 유다는 원래 제사장의 나라입니다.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통치를 보여줄 소명의 나라입니다. 그들이 그 소명을 충성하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길르앗처럼 레바논의 머리처럼 유다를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지금 유다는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그것은 그들의 소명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공의와 정의를 세워나아가며 올바르게 이 땅에 연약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보듬어 안아줄 수 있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